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의 아반떼입니다. 이 차량 2013년 최초 등록된 2014년형 약 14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수리 마친 상태고요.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4.3mm 나오네요. 50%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겉면 부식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쪽까지 터지지 않았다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바디 프레임도 부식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엔진 오일팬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바퀴 쪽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6.2mm 나오네요. 80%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85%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4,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으로 냉각수 있는데요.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망 안쪽으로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4만 1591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핸들 앞쪽으로 하이패스 기기 장착되어 있고요. 룸미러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으로 보면은 핸들 열선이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된 부분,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기어봉까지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커버 씌워져 있는데요. 준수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시트 보셨을 때 찢어지거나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자세히 보셨을 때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큰 파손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휠 상태 보시면 휠 컨디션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확인됩니다. 사이드 미러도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리어 휀더까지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사이드 실도 말끔합니다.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프론트 휀더까지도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아반떼 하부부터 외관까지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어디 하나 빠짐없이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